이게 진짜 토끼 잡은 것 같지 않아?
응, 진짜 토끼 같아.
이게 사진으로는 안 나와, 그게.
처음 봐, 그런 거.
짜잔. 이거 시로우사랑 모모우사랑 다 있어.
응. 있어? 진짜?
하나우사도 있어. 근데 얘가 제일 예뻐.
왜, 왜 말 안 해줬어?
<laughs>
왜 말 안 해줬어? 왜 말 안 해줬어?
얘가 제일 예뻐.
왜?
그리고 손 이렇게 모으면 이렇게 얼굴이 들어져. 너무 귀여워. 졸지에 지금 시로우사 필통 결제 중. 이렇게 커플템이 하나 더 생겼어요. 너 잠깐 나가봐.
내 토끼가.
화면에서 나가.
헐키인데?
이렇게 어쩐지. 아니, 파마 한 건 줄 알았어.
네, 파마. 저 국수 국수.
짜잔. 좀 밝게 나오는데 조금 진한데 이거보다.
그러네. 좀 밝게 나오네.
너무 예쁘다. 갱갱. 이게 너무 귀여워, 고양이.
음. 저 고백할 게 있어요.
네.
스크래프를 안 갖고 왔어요. 정신이 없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제주도까지 못하는 거야.
아니, 아니.
아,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맘먹을 때 해야 된다고.
아니, 아니. 다음 주에 가져올게요.
<laughs> 다음 주 같은 소리 하고 있어.
다음 주 금요일 날.
그러니까 이게 계획을 바로바로 해놨어야지.
다음 주 목요일. 다음 주 그 목요일에 어차피 님은 뭐 안 하고 나 출장 되니까. 그때 내가 가져올게요.
진짜 많아. 이게 무엇이냐? 이게 요 가방을 꾸밀? 근데 어떻게 꾸밀지 모르겠어서 그냥 다 가지고 왔어. <laughs> 아, 잡아먹어. 얘는 탈락. 너무 궁뎅이가 커. 얘도 꼬리 때문에 탈락. 근데 얘네들로. 얘도 너무 크겠다.
응, 커.
탈락. 한 요 정도에서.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이렇게 A4 용지 오렸고 진짜 근데 하는 게 낫겠다. 이거 봐. 뭔가 칙칙함이.
음, 환해졌어.
자른 종이를 원단에다가 나중에 근데 이거 물 뿌리면 지워지거든?
음,
잘 안 돼. 근데 지금 종이를 뺄지 안 뺄지를 안 정해가지고 빼야겠지?
근데 뺄 수 있을까?
해본 적이 없어서 잘 모르겠어.
그니까.
이렇게 하고 대신 여기를 이제 자르는 건 이렇게 1cm 두고 잘라야 돼.
아, 왜요?
이렇게
접힌다는 거를 생각을 하고 감안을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너비를 두고 잘라야 돼. 이건 그냥 이 딱 여기 그거야.
음, 예, 알겠어요. 이해했습니다.
원단 가위가 없어가지고 지금 <laughs> 장난감 가위로 지금 해야 되는데 괜찮다.
오, 다행이다.
그나마 얘가 새 거라 그런가 봐. 한 1cm?
맞아, 맞아.
1.5cm 정도?
응, 응, 응.
잘라볼게. 사실 정확하게 안 하고 그냥 눈대중으로 대충 해도 마감만 잘하면 되니까.
근데 확실히 가위질이 틀리다.
종이를 대야 될 것 같다, 내가 보기엔.
응?
종이를 대고 붙여야 될 것 같아.
아, 빼면 안 될 것 같다고?
아니면 이걸 손으로 그냥 입재로 그냥 이렇게 해서 대서 붙이는 거지, 이렇게.
뭐로?
그냥 이렇게 입재로 붙이는 거지. 종이를 안 대고 할 거면 지금 입재로, 지금 이렇게 해서 붙이고, 붙이고 해서 하면은 뒤에서 봤을 때는 이제, 근데 이제 약간 흐물거릴 수는 있다, 안에서.
아, 애초에. 아, 그냥 모양을 잡아서. 음,
여기 이렇게 붙였고, 이거를 여기 가생이에다가 이렇게 1cm 정도 가생이에다 이렇게 붙입니다. 그냥 살짝 열어도 돼. 이렇게 하고 여기 라운드도 이거를 이제 이렇게 쭉 당겨서 붙여주면 돼요.
음, 역시 다르네요.
얘도 여기 모서리가 제일 중요한데 이렇게 쭉 당겨서, 사실 이런 건 뒷면이니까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했을 때 뒤집으면 짜잔 이렇게 됩니다.
응, 응. 음, 괜찮다.
그렇죠?
응,
그래서 이게 어차피 뒷면은 안 보이잖아요.
음,
굳이 신경 쓸 필요가 없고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넣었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응, 괜찮네.
근데 종이로 하기 잘했다.
아, 흐트러지니까?
천은 약간 흐물거릴 것 같아.
하다가 다 빠졌을 것 같아.
빠졌을 것 같아.
응. 됐다, 됐다.
이렇게 됩니다.
종이 하는 게 낫네.
근데 조금 색이 안 맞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올리고 나면 나쁘지 않아서
약간 좀 흐렸으면은, 음,
이렇게 될 거예요. 이게 꾸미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내부에 넣어서 꾸밀 거예요. 대충 이렇게 꾸몄고 여기는 제 집에 가서 잠깐만요.
네.
이렇게 별이 있거든요. 이걸 이렇게 넣어줘서 마무리를 할 생각입니다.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완뚜님. 현대 쿠로오사. 아, 이거 귀엽다, 프릿.
귀엽지?
응, 나도 뭐 넣어야겠다. 나는 그럼 발챙이 넣어야지.
발챙이. <laughs> 이름 개웃겨, 발챙이.
귀여워. 짜부러졌어.
아, 얘는 오히려 구겨지니까 더 귀엽다.
하고, 그니까. 자,
찌부돼도 귀여워서.
친구 들어갑니다. 너무 귀여워. 미쳤나봐.
콧물 나와요?
아, 먼지가. <laughs> 아, 먼지가 있어.
약간 테트리스 하듯이 <laughs> 아주, 켜켜이 쌓고 있네, 아주.
뚜르르르. 뚜르르르. 히트가 들어갑니다. 얘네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나는.
꼬시래기들?
응. 자꾸 위로 올라오네? 공간이 안 돼가지고.
얘네가 자꾸 움직여져.
아, 일단 야, 잘 안 되네. 막 해, 그냥. <laughs> 일단 이렇게 하고,
네.
이게, 너무 귀여워. 냉동 참치 같아.
근데 핑크 저거 뒤에 깔린 거 계속 보니까,
괜찮지. 나쁘지 않지. 처음에 너무 횡해서 그랬나 봐, 우리가.
약간 좀, 어? 이랬는데 지금은 어울리는데?
넣어서 완성. 별뚜님 지금 열받아서 못하겠대요.
저 환장하겠거든요? 인내심 테스트 하는 거 같아서 이렇게.
지금 하다가 얘 때문에 쏠려가지고
얘가 원래 여기 있던 애인데 여기까지 갔거든요? 이렇게 누가 뿔 이렇게 한 것처럼?
지금 화가 나서 못하겠다 그래서.
이게 진짜 더 이상 했다가는 진짜 얘도 또 여기로 오고. 이게 진짜 화가 나거든요?
그러네. 일단은 이거 한 걸로 의미를 부여하고.
아, 너무 화나.
아니, 너무 귀엽다 진짜 확실히. 깜찍하네.
얘네 그거 같아. 진공포장 이렇게 랩으로 씌운 거.
어, 진공 포장된 것 같아. 냉동 참치.
이거 들면 다 떨어질 것 같아.
진짜 떨어졌어. 아, 이게 너무 두꺼우면 안 된다.
아니면 여기 얘 하나를 더해서 아예 이렇게 하고 평행을 맞춰서 움직여도 떨어지지 않는 애들?
아, 그래. 그래, 그래. 그렇게. 맞아, 맞아. 얘는 그렇게까지 흔들리지 않거든.
약간 그렇게 구성을 해야 되겠다.
어, 그래야 될 것 같아. 약간 두 개를 하고 별 나머지 있지. 그걸 다 깔아, 이렇게. 맛있겠다. 오. 오.
찍었어요?
생때를 써가지고. 생때를 써서 새로 만들어주신 신앙씨. 이게 이면수 오일 파스타? 알리올리오. 꼬깃꼬깃.
네. 예.
안녕히 계세요.
당첨되십시오.
네, 제가 1등 할게요.
감사합니다.